응. 벗어놓고, 벗어놓고 가방은 미고 옷도 벗어야겠다. 이거 옷 덥더라 보이. 아이고야, 키도 크고야. 어르신 참 건강하다.
다시 우리 같아요.
방학 서울만 갔다 오면 뭐 그렇게 젊어진다 하고 하시던데.
서울로 갔다
예, 막 좋아진다 하면 하시대.
그거는 저거는 저거잖아.
희한한데. 왜 좋아지지?
너무 열정적이에요.
왜 어째 좋아지지?
아, 아, 역시 잘 타신다.
내 입고 타면 더워서 안 돼.
Good이다, good. 역시 good이래요. 어, 대박. 아유, 역시, 역시, 오, 벌써 라이브 해보는데. 라이브인데, 실시간인데. 벌써, 역시 오후반이 끝내주기 잘 타. 역시 오후반이야. 아, 맞지?
안에 옷 벗어라. 한 개 벗어.
어.
한 개 벗어야 돼.
날도 덥고, 예.
따시네.
예.
이 안에 뭐 입었나 보자.
내일이다, 내일.
안에, 내, 안에, 이거 안에는.
이거 안 아니고.
그럼, 난입을 벗어야 돼.
난농구. 어.
난입은 면이라 땀에 젖으면 안 마르잖아.
아, 그래야.
그렇게 난입을 입으면 안 돼.
아, 그럼 스포츠 난농구 입어야 되네.
산에, 그래, 스포츠 그렇지.
스포츠 난농구 입어야 되네.
기능성 아니고는 입으면 안 돼. 산에 갈 때도 마찬가지라.
그래. 에, 냉해지는구나.
산에 갈 때도 입으면은 정상 올라가면 이게 동상 걸려.
스포츠 난농구 사야 된다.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저, 저 협판이 더 들어온다.
그래, 좋은 걸 입어야 되거든.
저 체온증 걸리본다.
큰일 나지.
안 말합니다, 선생님.
응, 그렇구나.
옷을 항상 면을,
그 기능성 외라서 그거 입어야 된다는 얘기네.
기능성 입어야 돼.
응.
섭텔트도 그렇고. 그래, 비에 젖어도 안 되고, 비에, 비에 젖어도 보온이 안 되잖아.
아이고, 역시. 역시, 역시.
아.
그래서 오늘이 어제보다 따뜻하게 어제보다
예, 많이 따뜻하네.
아, 그래, 왜 어디 가봐.
춥지?
바람도 없고.
응.
따뜻하지?
하셨다.
그것도 따뜻하지.
아침에는 춥던데.
어제는, 어제는 많이 추웠어.
그래도 오늘 날씨가.
예, 아침에는 엄청 추웠는데.
오늘 아주 추웠지.
예.
그래도 어제 이제 인라인 타기는 딱 좋았어.
어제는 춥고, 바람 불고.
어, 낮에는 좋네.
그렇죠.
아침에는 뭐 영 도, 일 도, 이 도 이래 되니까. 이야, 제대로 타는 것 같이 타시네요. 지금 스무 바퀴, 스무 바퀴 돌았지?
오전에는 아무도 안 타는 것 같던데. 탔나?
좀 탔어요, 타는 거.
스무 바퀴 돌고 열 바퀴, 열 바퀴 돌아요?
여덟 시 반 돼가지고 이렇게 지나가면 그거
오케이. 이제 열 바퀴 두 개 남았네.
어떻게
여덟 시 반에는 별로 없었지.
타더라고. 안 타더라고.
어, 오늘 열한, 열 시 사십 분까지 타, 사십 분, 오십 분까지 탔는데, 마지막에 서른 바퀴 돌았어요.
나는 대, 대회랑이 돼가지고 상관이
와, 지기대.
아, 오늘, 아, 아,
예, 마지막에 서른 바퀴 돌았어요. 오늘, 오늘 또 이거 라이브 아까 오전에도 했는데, 와, 지기게 탔는데, 근데 오후반이 훨 선수잖아.
아니, 그래. 오늘 그러면 오늘
폼도 그렇고.
어제, 어제 참 잘 간다.
어, 오전도 잘 타는데, 오후반이 모션이 너무 예뻐요.
이게 뭐야, 이거.
아니, 모션이 다 예뻐요. 진짜 선수 같거든. 아이고, 옛날 참 종일 여기 있었는데. 하루 종일 여기 있었잖아.
아, 내 휴대폰을 안 가왔나?
안 가오셨는갑다.
내 휴대폰 쳐야
어, 진짜, 차 있는 거야, 이거?
차에 있겠지 뭐. 어, 차에 있겠지 뭐. 광화문 가면 뭐 해요?
그게 처음에 가면 학생부, 또 엄마 부대, 그 다음에 이제 종교 행사, 종교 행사는 한 십 분, 십 분 정도 걸려요.
예. 학생부, 엄마 부대, 종교 행사.
그 다음에 이제 대국본, 대국본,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운동본부.
어, 종교 행사는 십 분이고, 외국분? 아, 대국, 대국본부?
이게, 이게 이제 밤,
대국본?
대국본
어, 대국본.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본부.
운동본부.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운동본부, 운동본부.
바로 세우기 국민운동본부.
아따, 어시 어렵네.
네, 국민운동본부.
아이, 바로 세우기 국민운동본부.
본부.
어, 천사장 이제
아이고야.
이제 그 행사에 오면 뉴스에 나오지 않는 게 다 나오는 거예요.
땀난다.
아, 그래.
뉴스에 나오지 않는 게.
아, 아,
지금 전부 간첩 빨갱이들이 전부 언론 다, 다 하고 있잖아.
응.
응?
아,
하나도 발언을 안 하거든요.
아,
거기에 많이 모일 때는 진짜 백한 이십만 모여. 거기서 한 이 킬로미터까지 횡단보도 꽉 차버려요.
어. 아, 그거를 그럼 미리 신고하고 하네요. 그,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 신고해, 신고 안 하고 어떡해. 그러니까 얘든지 이제 저 뭐고, 정강 대표, 대, 이제 대표가 저게 이 년씩이거든.
이쪽이야.
예, 예.
어?
정강일요?
이 년.
정강일 대표?
대표.
대표가 누군데?
지금 현재 전광훈 목사님.
그거 미국, 미국 가가
정강호?
전광훈 목사님.
있잖아.
훈, 전광훈 목사님이, 아,
정강홍이.
그래, 저분은 세 번 감옥소 갔더라.
음, 음, 독립운동가가,
김대중, 저, 문재인 때. 거기 우리가 그, 이 운동을 하지 않았으면요.
중국 공산당 속국으로 벌써 들어갔어요.
음.
그게 끈질기게 오다 보니 이제 우리가 천만 서명 받아가 미국에 트럼프 보내고 그래. 지금 현재 우리가 할 일은 다 했고 트럼프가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
아, 아, 그런 건가요?
예. 근데 미국에는 법을 만들어 가면서 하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지금 우리가 조금만
음, 음.
가자, 순씨.
기다리면 다음 달 말까지 되면 괜찮아져.
나, 나는 그걸 모르겠게. 뭐가 뭔 동, 뭐, 똥인동 오줌인도 안고도 모르.
맞아. 그러면 모르는 게 많이.
아니야, 모자를 벗어가, 모자 벗어가 안 들고 아프네. 참말로. 모자, 춥다고 모자 벗고는 모자를 안 쓰네. 이거 모자 써야겠다. 아, 가시도. 앞에 가시도 나 뒤에 가면 돼. 예. 예. 빨리 안 가요.
예,
모자를 써야 되네. 모자를 안 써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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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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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모자를 써야지. 감사합니다. 으이씨. 목도리는 벗어야 안 되겠나, 더운데. 아, 역시 잘 뛴다. 역시 선수다. 카메라가 세, 막혀가 있구나. 으이쿠. 카메라가 세 개인데 명함으로 갈아비네.
시에 그 지하철 보시고.
으이씨. 으이씨. 아이고. 아이고, 잘 탔다. 시원하네. 아, 커피 자판기.
예?
아, 그래, 안 해도 되고. 네, 백 원짜리.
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래, 안 해도 되고.
해야지.
맛도
안 해도 되고.
아니, 사면 뭐야?
나 백 원짜리 한 개 있다. 백 원 못했기에.
아니, 아니, 나.
백 원은 이거 쓸모가 없어가.
갑시다, 그냥. 우리 가자, 가자.
어?
한대 뭐라.
나는 조금 전에 마시고.
나도 그게 뭐다.
몸 생각하면 안 먹게 낫고 가자.
어?
커피 한 잔 먹고 하자.
어디로?
요 앞에 저기.
아니, 원래 요래하고 사면 먹잖아.
너 조금.
자, 저 백 원만 못할게요. 선생님, 백 원만.
백 원 가지고는 안 돼.
아,
아니, 내, 내, 아니, 여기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이니까 이천 원 하면 되네.
예. 아, 아, 그래.
그거 누가 있나, 없나?
이천 원 있어야.
어? 아니, 나도 있어.
돈을 안, 돈을 안 가지고 다니까.
그 대신, 그,
아, 주유소 뽑을게. 천 원짜리 두 개, 두 개면 되지.
아니, 황 회장은,
회장님 블랙이요. 저 뭐 돈을 서로 주워 놓으려고 봐라. 다 들어가 뿐네. 돈을 뭐 서로 주고, 서로 주워 놓으구나. 아유, 저, 저,
아니, 여기 안 그러면 천사장이 항시 도리 해보거든.
아, 어차피, 어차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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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
어?
맨날 늦게
천, 천사장도 먼저
아, 아, 예, 예.
천사장님 선수인데 제가 되겠어요.
엄마, 엄마. 됐, 됐, 됐.
빨리 못 가지.
예, 됐.
야, 야, 동생이 빨리.
예. 예.
아니, 이게 뭔데요, 지금?
니꺼, 사전거.
아, 내 거? 아, 예, 잘 먹게.
야, 뭐 하는 거야?
잘 먹게.
저는, 저는 율무.
우리 뭐,
아, 생각 참, 아, 됐어, 율무.
어, 어디다 갈까?
다 덥다.
예, 홍 회장님은 블랙이라고 해.
홍야에, 불래.
블랙이 어딨노?
그랬잖아.
아, 블랙.
아빠 없는 거 뭐, 뭐, 뭐,
감사합니다.
아이,
이거 죄송해요. 제가 먼저라서.
아,
회장이 먼저 드려야 되는데, 사원이 먼저 보면 되나?
그 두 사람 물고, 자기, 저기, 블랙 물까 이게.
음. 누가 또, 수, 수기쌤, 수기쌤 블랙 잡사요?
호야예, 호야예.
자, 호 회장님.
일로 온다.
자, 블랙 잡수 있어.
아까 못하게 내가 같이.
안 돼, 안 잡순단다.
아까 내가 같이 못, 아, 내가 같이 안 못해, 아침.
예, 잠깐만. 아, 그럼 천사장님도 블랙이다, 예.
아, 나도 그래.
오.
야, 아니, 좋네.
오기 겁지.
아, 저거.
응.
뭐다 벗어야
응, 벗어야지, 뭐. 벌 수 없다.
이 바지 덥다, 쇼.
그래, 저 바지 몇 개 입은지 알아요? 세 개 입었어요. 저 바지에다가, 인라인 바지에다가 중간 바지에다가 세 개 입었어요.
아예.
아침에는 었거든. 영 도였어요, 아침에. 아침에 영 도. 역시 그냥 뭐 스무스하게 막 타시는 것 같아. 대단. 얼마나 탔지, 선생님은? 천, 천사백 인라인을 얼마나 탔지?
뭐 얼마?
몇십 년? 이십 년?
어?
왜 이십 년 탔어요?
아니, 십수, 몇 박?
아니, 십 년 탔냐, 이십 년 탔냐.
아, 십이 넘지.
그러니까 이십 년 안 탔겠나?
이십은 안 되지.
그럼 십오 년, 복할.
어, 십오 년.
나는, 어, 나도 많이 됐는데.
계속 십오 년 됐.
이천십육 년 많이 못 따라간다.
야, 오늘 너무 좋다요.
한 시 이십오 분. 날씨 진짜 기차네.
오늘 진짜.